한 번에 스파게티 괴물 같아요. 나는 너무 못생겼어요. 그게
음.
예.
굉장히 자신감이 없는 건데 슬기양이 이 사연을 보면은 이게 무남독녀.
그렇습니다.
그죠? 그죠?
네.
예. 이거 뭐 정말 곱게 자라면서 이 딸 하나인데 자신감이 넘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엄마가 저렇게 어휴, 모래도 이렇게 이뻐, 뭘 입어도 이뻐 이런 얘기 들으면 애가 그냥 막 자신감이 철철 넘쳐야 될 것
어. 어, 예뻐, 예뻐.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이가
같은데요.
어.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자기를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음.
아마 이제 저런 아이들은 외모에 대해서 부모님이 또 관심이 많으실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자기를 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건데 외모에도 관심이 있다 보니까 외모도 부족할 거다. 이 아이는 외모 따로, 성격 따로, 그 다음에 머리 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생각을 못 하거든요.
네.
유치원 아이들은.
음.
그러니까 자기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다 부족하게 느끼는 거예요.
음.
나는 외모도 부족하다. 나는 성격도 부족하다. 나는 머리도 나쁘다. 다 부족하다고 느끼니까 이제 저런 말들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님이 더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셔야 되는 거죠?
네.
근데 자신감을 이제 불어넣는 것이 우리가 불어넣는다고 그러는데 자신감을 좀 주세요 그러면 자신감을 가져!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laughs> 아니 그게 그렇게 금방 생기는 게 아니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렇죠.
어.
이제 자신감을 가져라는 말처럼 이렇게 자신감을 떨어뜨리는 말이 또 별로 없어요.
문제죠. 어, 맞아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칭찬을 하면서 그냥 엄마 아빠 머리가 너무 좋아야 되는 거예요.
어.
억지로 칭찬하는 것 같으면 다 얘네가 알아요.
애들이 알아요. 요즘 애들 얼마나 눈치가
딱 알아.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을 보면 돼요.
빠른데요.
내가 내 마음을 볼 때 자신감을 가져 할 때 내 마음이 어땠는지 그거는 불만족스러워서 한 말이거든요.
음. 그렇죠.
아.
그러니까 내가 아이를 불만족스럽게 생각하는 그 마음이 아이에게 전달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괜찮아, 이 정도도 괜찮은데 이런 것도 하면 좋지, 이런 마음으로 하는 거는 아이가 그렇게 받아들이는데 우리가 이 아이에 대한 불만을 속에 갖고 그 불만을 내가 해결하기 위해서 얘기할 때는 아이가 아, 엄마는 아빠는 나에 대해서 불만이구나 하는 그걸 그대로 인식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자기에 대해서 부족하다는 생각이 더 강화되고
네네.
어.
부모님이 어, 야, 다 그런 거야. 괜찮아. 괜찮은데 진짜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죠.
어.
어.
진짜로 괜찮다고 생각하면서 하지만 우리 잘한다는 건 조금 조금씩 더 발전하고 새로운 걸 배워가는 거 아니겠니?
발전, 그렇죠.
그 배워가는 걸로 이런 것도 배워가면 좋아. 응?
음.
너는 앞으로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사람이 될 거야. 키만, 키만 이만큼 해서 이렇게 크는 게 아니라 네 마음도 이만큼 크고 그 다음에 네가 아는 것도 이만큼 늘어나고 점점
마음도 크는 거야.
어.
늘어나는 거지 뭐. 이렇게 부모님이 진심으로 현재의 모습에 대해서 만족하고 괜찮다고 생각하면 아이가 자기에 대한 자신감을 갖는데 사실 부모님이 그렇게 안 생각하죠.
음. 네네. 그럼요. 지금 저 상황에서도 보통 엄마들이 많이 하게 되는 것은 헉, 애가 친구가 없어? 유치원을 옮겨야 돼, 유치원을.
어.
아, 아니면 내가 적극적으로 아줌마들한테 다 전화 돌려가지고 우리 집에 놀러 오세요.
어.
해가지고 이걸 만들어야 돼.
어.
뭐 이런 거를 생각하게 된단 말이죠.
예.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라 아이의 마음을 먼저.
그렇죠. 아이의 마음을, 아이의 마음을 이제 보고 이 아이 수줍음이 많은 애들은 기본적으로 좀 상처를 대인관계에서 좀 받기는 쉬워요.
음.
어.
아무래도 이렇게 남들의 반응에 좀 더 민감하거든요. 타인의 반응에 좀 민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한테 부모가 그 마음을 이해해 주는 게 우선 중요합니다.
어.
너 힘들다는 거 안다.
네.
근데 힘들다는 걸 안다고 할 때 왜 힘들지? 아, 너 왜 이거밖에 안 되지? 이런 마음을 정말 안 가지셔야 돼요.
음.
힘들 수도 있다.
그렇죠. 요 나이 때는 이게 힘들 수도 있겠구나라는 걸 인정해야죠, 진짜.
그리고 힘든 사람이 나쁜 사람이 아니다.
음.
힘든 속성이. 많은 부모님들이 앞에 건 돼요. 이 나이 때는 힘들 수도 있다까지 되는데 대인관계에서 좀 힘들어하면 그게 뭐가 문제냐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어.
대인관계에서 약간 힘들고 좀 혼자 지내는 걸 좋아하고 사람들이 많은 시끌벅적한 파티에는 못 어울리지만 혼자서 소박하게 몇몇 사람들하고 어울려 지내면서 행복하게 자기 인생을 사는 사람도 많거든요.
네.
음.
부모님이 진짜로 그렇게 생각한다면, 진짜로 그렇게 생각한다면 아이가 하는 모습에 대해서 전혀 못마땅하거나 아, 왜 이러지 하는 느낌이 없어요. 근데 많은 부모님들이 자기 말만 아이가 듣는다고 생각하는데 말로 전달하는 건 원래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네.
말 외에 부모의 표정, 태도, 말투 이런 것들이 아이한테 그대로 전달되는데 그 말투나 태도에서 보면 하, 너 내가 좀 좋게 말하지만 <laughs> 너 빨리 바뀌어야 돼.
그렇죠. 어.
이런, 이런 식의 메시지가 이런, 그렇죠.
너 내가 좀 참아주는 거야. 뭐 이런 거죠.
그런 메시지가 있다 보면 아이가 아, 나는 뭔가 부족한 존재구나. 왜냐하면 그 나이, 특히 유치원생들이나 초등학교 저학년까지는 자기가 변할 수 있다는 생각을 잘 못 가져요.
어.
네.
부모님들이 변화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게 유치원생들이 변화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유치원생들은 유치원에 초등학교 가면 좀 바뀌는데 많은 유치원생들까지는 자기가 변화할 수 있다는 생각을 못 가집니다.
음.
팔이 부러지면 영원히 팔이 부러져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gasps> 아이고, 네.
어? 어떤 상태가 영원히 갈 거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잠자는 걸 두려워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진짜 애네요, 애는.
어? 아이들은 그 변화라는 게 다시 돌아올 거라는 생각을 못 하기 때문에 부모님이 자기를 못마땅하게 생각하면 계속 못마땅하게 생각할 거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이 그래도 괜찮다는 마음을 자기 진심으로 믿어야지 이 아이한테 긍정적으로 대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제가 보니까 아까 슬기 엄마가 애가 이제 자려고 그러는데 책 다 읽어주고 왜 근데 얼굴이 그래? 기분이 아직도 안 좋아? 이런 거 물어봤잖아요. 근데 왜 사람의 심리라는 게 꼭 잘 참고 있는데 옆에서 왜 이렇게 괜찮아?
음.
뭐 얼굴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그럼 갑자기 눈물 팡 터지잖아요.
빵! 그렇죠.
근데 이런 아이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런 걸 물어보고 자꾸 이렇게 건드리는 것이 애를 더 강화시키는 건 아닌가 싶기도 한데 그렇지 않나요, 선생님?
그렇죠. 뭐 근데 이제 물어보는 것까지는 괜찮습니다. 물어보는 것까지는 괜찮고 그 얘기를 하면, 근데 부모님이 같이 걱정하는 표정을 지어주는 거, 그게 자기에 대한 관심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이가 지금 유도하는 면이 있어요. 이 아이는 좀 관심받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 엄마가 그걸 막 진심으로 걱정해 주는 거, 자기랑 긴밀한 감정 교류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아이가 그 느낌을 즐기는데,
네. 음.
음.
제가 부모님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이렇게 혼자 요즘 크는 아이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많아요.
아이들이 어릴 때는 자기를 굉장히 특별한 존재로 생각하고 자기가 전부였어요.
음. 네.
유치원 가니까 이거는 여러 명 중에 한 명에 불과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도록 하자. 그래서 부모님들한테 이런 말 꼭 하라고 그럽니다. 넌 특별한 아이야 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네.
넌 특별한 아이야. 근데 넌 나에겐 특별한 아이야 라고 내가 얘기를 하라고 해요. 넌 엄마에겐 특별해.
어디 가서나 특별한 건 아니고, 네, 아닐 수도 있고.
그렇지. 예, 아닐 수도 있고 어디 가서나 특별할 수는 없죠. 모두가 다 특별한 존재고 나에겐 넌 정말 특별하지만 너만 특별한 건 아니라는 메시지를 유치원 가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좀 전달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어. 네. 그렇다면 슬기 같은 경우는 본인이 유치원을 안 가고 싶어 하잖아요.
네.
근데 이럴 때 그냥 안 보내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은 방법일까요?
아니, 그건 아니죠.
그렇죠, 그렇죠.
그냥 유치원을 가긴 가야 됩니다. 부모님이 그냥 현실을 있는 그대로 그냥 적응하도록 하면 됩니다. 그걸 부모님이 너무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이가 흔들리지 않는 제일 중요한 어떤 힘이 됩니다.
네. 선생님 말씀 듣고 보니까 아, 너무 이렇게 아이도 힘들었을 텐데 지금까지 너무 부모라는 생각에 내 기준에 맞춰서 아이한테 상처되는 말도 많이 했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이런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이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인지 알려주세요.
그 제일 중요한 거는 왜 그러냐? 너 왜 그러냐?
너 왜 그러니, 너?
왜
어.
어.
그러니? 그,
자주 그러시나 봐요, 태민이한테.
아, 지금, 아, 집에서 요즘 애가 숙제가 많아지니까 좀 이런 대화가 어쩔 수 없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가만히 있어야지, 가만히 있어야지 하는데 지금 굉장히 거슬려요.
어, 그래요.
힘들어요.
거슬, 거슬린다는 표현이 탁 오네요, 마음에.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런 내향적이고 수줍음이 많은 아이들은 아무래도, 아무래도 사회 적응이 좀 더 많이 어려워지는데 그 이유는 우리들이, 어른들이 그런 걸 못마땅하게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네.
그러니까 수줍은 기질, 내향적인 기질은 괜찮은데 더 좋은 성격으로 바뀔 수 있는데 부모님이 거기에 대해 못마땅해 하면서 자신감 결여를 같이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네.
내향적 기질까지는 괜찮은데 자신감이 결여되니까 어른이 돼서는 위축되고 불안이 많은 어른으로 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급하게 바꾸려고 하지 마라.
어.
그냥 있는 그대로 인정해달라. 이런 말을 드리고 싶어요.